글로시하게 반짝이는 아름다움.
램프처럼 환히 빛나는 매력.
미치도록 알고 싶은 그녀들의 뷰티 노하우.
글램.
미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새 시즌으로 더 막강하게 돌아온 글램미2. 저는 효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효성입니다.
예!
네, 안녕하세요. 저 또한 미치도록 노하우를 알고 싶은 가수 홍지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두 분을 여기서 이렇게 뵙게 되니까 너무 신기하고 반가운 것 같아요.
네, 저도요.
그쵸.
뭔가 음악방송 대기실에서 만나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우리 오가며 이제 음악 방송에서만 많이 만나고 오랜만에 본 거고, 저는 또 지금
맞아요. <laughs>
네.
처음 봬요.
네.
TV로만 봤다가.
아, 전 너무나 많이 봐왔던 선배님들께서 여기 같이 계셔가지고, 네.
<laughs>
네.
또 지금 한창 활동 중이시라고 음반 내셨다고 가보자고.
네, 네, 네. 아, 맞습니다. 제가 가보자고라는
<laughs>
아, 가보자고.
노래를 좀 이렇게 냈는데, 혹시 살짝 홍보해도 될까요?
어? 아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
그럼요.
너무 듣고 싶어요.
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
네, 그럼 짧게 한 소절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네네네.
이게 가보자고 go go 달려보자고 잠깐 또 멈추지 말고, 약간 이런. 네.
와, 목소리 너무
오,
아, 감사합니다.
좋으시다, 진짜.
좋다.
감사합니다.
귀여워. <laughs> 귀엽다.
<laughs> 그죠? 마냥 마냥.
귀여워.
아니, 제가 평소에 저도 사실 연습생 출신이거든요.
아, 아이돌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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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.
그때 너무나 제 영상도 많이 보고 우상이셨던 선배님들을 옆에서 이렇게 같이 녹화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떨립니다.
아, 진짜. 진짜.
아니, 제가 또 그 평소에 뷰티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.
서로,
아우.
네, 제가 그 SNS로도 사실 굉장히 염탐을 많이 했습니다.
아, 우리가,
오, 정말요?
네, 워낙에 또 이제 옷도 너무 멋지게 잘 입으시고.
진짜요?
네.
팔로우하고 계세요?
아, 제가 오늘 하겠습니다.
진짜예요? 아, 오늘. 오케이.
염탐을 제가 많이 했어요.
약간, 뭔데?
제가 <laughs> 오늘 꼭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늘 마팔.
네. 아, 그래서 혹시 제가 좀 평소에 좀 궁금해 왔던 것들이 또 이렇게 아름답게 미모를 유지를 하시잖아요. 혹시 본인만의 그 유지 비결이 있으시면 알려주실 수 있으신지.
저는 이제 조금 미약하지만 제 팁을 말씀드리면 저는 조금 마인드 건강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.
네.
좀 마인드가 건강해야 몸도 건강해진다고 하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래서 좀 건강한 것들을 챙겨 먹으려고 하고 좀 제품을 쓸 때도 친환경적인 거나 쓰레기가 덜 나오는 약간 이런
오.
오.
곳에도 또 좀 신경을 쓰면서 전부를 할 수는 없겠지만 좀 그렇게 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건강하게.
이게 말은 이렇게 쉽지만 이걸 신경 쓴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렇죠?
네.
대단하다. 저는 이전에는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우선 보여지는 뷰티에는 무조건 클렌징.
아, 클렌징.
예. 요즘엔 가끔은 좀 씻기도 귀찮을 때가 있어가지고.
<laughs> 무조건 세안은 깨끗하게 하자.
맞아, 맞아, 맞아.
약간 이거고 또 효성 씨랑 비슷한 거는 되게 그냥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살자. 이 마인드가 정말 저도 중요하다고. 정신 건강이 맑아야지 모든 게 다 맑아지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맞아.
내면이 일단 중요하군요.
그쵸. 지윤 씨는 있나요?
<laughs> 글쎄요, 저는 요즘에 좀 알아가는 단계라서, 예, 그래서 사실 이 프로그램도 한 게 너무 기대가 되는 게 앞으로 좀 알아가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, 예, 같이 소개도 해드리고, 예,
노하우?
아.
저도 거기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
그치. 여기서 우리 많이 꿀팁 받아갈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요.
맞아요, 맞아요. 너무, 너무 기대돼.
그러면 혹시 효성 씨는 몸매 관리나 뭐 이런 건 따로 하나요?
아, 저는 요즘에 이제 운동을 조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가나 필라테스 그리고 동네 뒷산 <laughs> 약간 등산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데 확실히 좀 땀을 흘려줘야 이게 좀 기분도 좋아지고 붓기도 빠지고 그런 것 같아요.
자기 관리를 잘하네. 빠지는 날 없이 잘 가요?
아, 많죠. <laughs> 중간중간 자기와 타협을 많이 하면서 <laughs> 그렇게 가고 있어요.
저도 필라테스랑 이제 짐을 간 지는 작년에 처음 갔는데 10번 가고 지금 안 간 지 1년 돼가지고 <laughs> 간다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인지 모르겠고 필라테스도 약간 많이 끊었어요. 끊고 아직 한 번도 안 간 상태.
헬스.
<laughs> 많이 끊어야 할인해주잖아.
운동을 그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안 가시는데?
그러니까.
저 평상시에 근데 좀 엉덩이를 가만히 붙이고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 집에서도 막 일을 막 이거 일로 옮겼다가 일로 옮겼다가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그런 스타일이라서 저도 역시 걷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그나마 좀 덜 찌는 것 같아요.
오.
<laughs>
아니, 이렇게 두 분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평소에 어떤 일상을 보내실지 더더욱 궁금해진 것 같은데요. 네.
아마 우리 이거 보고 나면 이렇게 함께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서로 들 것 같고요. 우리가 이제 어디서도 공개한 적이 없었던 저의 노하우, 저희의 노하우들을 여기에 다 풀어놨거든요. 그럼 이제 바로 만나보실까요?
네, 저희가 첫 번째 순서는 MC분들의 일상 속의 뷰티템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죠. 인스타글램입니다. 함께 만나보시죠.